안녕하세요. 헬로 지금유의 리포터 주빛나입니다. 지축사회복지관의 유월 소식을 중간 점검하도록 할게요. 지역주민 욕구조사를 벌써 마쳤고요. 유월 이미용 커트 서비스를 일 차 끝냈습니다. 저도 하고 싶었는데 나이가 걸려서 하지 못했는데 시원하게 잘 자르셨죠? 어, 청춘극장도 오늘 금요일 합니다. 어르신들 집에서 심심하게 있는 것보다 친구도 만나고 또 팝콘도 먹고 영화도 재밌게 보시고 하루 재밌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축복 강좌에 눈 건강 교육이 있어요. 어르신들 나이가 드시니까 눈이 많이 나빠지셨죠. 저도 눈이 너무 나빠져갖고 여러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 상식을 잘 몰라서 참 좋은 교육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꼭 눈 건강 교육 받으세요. 어, 건강지원 사업 중에 금연클리닉도 있어요. 담배가 몸에 안 좋다는 거 아시면서도 의존성으로 피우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서 안타깝더라고요. 꼭 금연클리닉 가셔서 교육 받으시고 담배도 끊으셨으면 참 좋겠어요. 원데이 클래스라는 성인 대상으로 하는 강좌가 또 진행이 됩니다. 강좌 내용은 추후에 안내해 드릴게요. 저도 너무 궁금해요. 어떤 강좌를 할지. 성인 대상 하는 게 되게 많잖아요. 되게 궁금합니다. 다온 아동발달센터도 운영 중입니다. 유익한 정보를 주는 복지관 프로그램 많이 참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는 유월달 되시기를 바랄게요. 유월 소식지를 공지에 띄워드릴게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헬로 지금이었습니다.